자, 우리는 전 시간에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전자기 유도 현상이었죠. 이렇게 만든 전기 에너지를 우리는 어, 가정까지 전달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게 전력 수송 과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거죠. 우리가 발전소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한번 볼까요? 화력발전, 수력발전, 핵발전. 우리가 이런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우리 집 옆에 있는 거 아니죠. 뭐 핵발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닷물을 통해 가지고 또 수증기로 만든 물들을 다시 액체 상태로 바꿔야 되고 원자로를 또 식혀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바닷가 근처 핵발전소 만들 수 있고요. 수력발전 우리 집 옆에 만들 수 있을까요? 못 만들죠. 저기 산간에 물을 가득 모을 수 있는 골짜기가 필요하겠죠. 화력발전, 우리가 연료도 많이 쓰다 보니 연료의 수입이나 또 여기에 또 뭐 우리가 사실 미세먼지의 주범이라고도 하는데 화력발전 이런 것들이 또 사람이 또 많이 살지 않는 그런 곳에서 우리가 발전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도시 지역에 전기에너지를 많이 쓰다 보니 이렇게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에너지를 가정까지 뭐 하는 게 필요해? 이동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이 이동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과학적인 원리를 이제 우리가 몇 가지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게 이제 이번 내용이라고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 수송 과정, 전력 수송 과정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에 몇 가지 이제 용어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역시 중학교 내용이 살짝 필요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어떤 내용이 있냐? 자, 어, 과거에 전기 에너지는 과연 얼마로 표현해야 됐고 뭐와 관계 있는지 사람들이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간단한 실험 장치들이 있고요. 이때 여, 전기 에너지가 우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어, 양을 측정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간단한 실험 장치를 고안했습니다. 자, 물을 가득 채워요. 그리고 전기 회로를 만들고요. 자, 이렇게 지그재그 이런 거는 저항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단열을 시켜요. 왜? 여기서 발생하는 에너지가 딴 데로 나가지 않게. 그렇게 해서 실험을 해본 결과, 자, 저항을 지나가면 전기 현상에서 전류가 흐르면 저항에서 열이 발생을 하고 그 열이 물을 데우게 되죠. 물이 온도계가 온도계에 따라 얼마나 올라갔느냐에 따라 전기 에너지가 얼마나 사용되었는지 그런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하는 거예요. 이 전기 현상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조작을 해보는 거야. 자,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전압만 높여봤어요. 전압만 높여봤더니 온도계가 많이 올라가더라. 또 나머지 다른 것도 다 그대로 하고요. 전류를 크게 해봤더니 또 온도계가 역시 많이 올라가더라. 그 다음 나머지 전압과 전류 또 그대로 두고요. 오랜 시간 동안 했더니 또 온도계가 많이 올라가더라. 아, 이때 전기 에너지는 이거 외에는 이 온도를 올리는데 또 관여를 하지 않구나. 그래서 전기 현상에 의한 전압과 전류와 시간, 요 곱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는 뭐라고 약속하자? 전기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자.
자, 전기 에너지를 정의를 이렇게 내렸죠, 여러분. 그런데 이 시간이 무한대만 있다고 한다면 전기 에너지 무한대가 되겠죠. 그럼 뭔가 비교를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적은 에너지를 생산하더라도 백 년 동안 생산하면 엄청 많은 양을 설-, 생산하겠죠. 근데 우리는 어, 짧은 시간에 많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게 또 중요하죠. 그런 걸 비교하기 위해서 필요한 용어가 이제 등장을 하는 게 뭐다? 전력의 개념이 되겠다. 단위 시간당 무슨 뜻이에요? 일 초당 우리가 많이 활용을 했었죠. 시간을 나눠주면 일 초, 일 초당, 일 초당, 일 초에 따른 분모 일에 대한 분자에 대한 뭔가 비교가 되겠죠. 그래서 일 초당 전선에 흐르는 전기 에너지를 우리는 전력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자, 전력의 단위는 와트를 쓰고요. 킬로와트도 쓴다. 킬로는 여러분 십의 몇 승이죠? 일 킬로와트, 십의 몇 승? 삼 승. 그러면 천 와트를 말하는 거겠죠. 를 사용한다. 그래서 전기 에너지는 뭘 나눠준 거야? 시간을 나눠준 거예요. 브이아이티에서 시간을 나눠주면 시간 시간 약분되네요. 그럼 뭐만 남아요? 전압과 전류만 남죠. 그래서 전압과 전류의 곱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전력. 그래서 전력을 나타내는 기호 P, 파워예요. 파워. P, V, I. 전압 곱하기 전류. 근데 사실 전압과 전류도 서로 독립적인 게 아니라 또 서로 연관성이 있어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또 V는 아이알이라는 식. 또 식을 좀 변형하면 I는 뭐라고 쓸 수 있죠? R분의 V. 자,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우리는 I 제곱 R의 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I를 이렇게 대입을 하면 V 놔두고 I에다가 R분의 V를 대입하면 R분의 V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전력을 나타낼 수 있는 식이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럼 언제 어떻게 어떨 때 이거 쓰고 어떨 때 이거 쓰고 어떨 때 이거 쓰느냐. 주로 주로 자, 뭐 생산한 전기 에너지를 나타낼 때 브이아이를 많이 쓰고요. 뭐 이거 써도 상관은 없는데 보통 이걸 많이 써요. 그 다음에 R은, R이 붙은 거는 이 저항에서 전기 에너지가 사용된 거, 사용된 거를 쓸 때 I제곱 R, R분의 V제곱 요런 거를 많이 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전력을 나타내는 약속 세 가지를 봤고요. 또 용어 정리가 또 필요합니다. 전력 수송 과정에서 발전소에서 변전소까지 전력을 전달하는 과정, 이걸 뭐라고 한다? 송전. 송, 송자는 보낼 송자, 빠이빠이 전기에너지, 빠이빠이 잘가, 이런 내용이고요. 변전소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장소까지 전력을 전달하는 과정. 여기 전달이라는 표현보다는 여기는 이제 뭐 배분하는 과정 이런 말을 좀 더 많이 쓰죠. 구별하기 편하게 배분하는 과정. 그래서 배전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이 송전 과정에서 변전소라는 게 있는데요. 변전소는 발전소의 초고압 변전소에서 전압을 굉장히 높이고 일 차 변전소, 그 다음에 이 차 변전소에서 전압을 낮춘다 또는 줄인다. 어, 높이기도 하고 낮춘다라고 하는 말은 변전소, 변압을 변, 변화시키는다. 뭐 전, 압이죠. 여기 전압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전압을 변화시키는 장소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전력 수송 과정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나 있죠. 발전소에서 전기에너지 만들어요. 그리고 송전선을 타고 가서 초고압 변전소에서 전압을 어떻게 높이고 일 차 변전소에 좀 낮추고 좀 낮춰요. 근데 왜 더 많이 낮추냐? 그게 아니라 사실 초고압 변전소에 겁나게 높이는 거예요. 겁나게. 자, 그 다음에 주상변압기에서도 또 한 번 낮춰요. 살짝 낮춰가지고 사실 여기 이게 가정까지 이렇게 전기에너지 쓰는 장소까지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가정에서는 뭐 이백이십 볼트로 이제 오게 되고, 초고압 변전소에는 막 몇만 볼트 막 이렇게 엄청나게 높여가지고 전기에너지를 보내게 됩니다. 자, 근데 이 그림이 사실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좀 이해하기 쉬운 그림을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전소, 발전소예요, 발전소. 전자기 유도 현상. 자, 여기에 뭐 어떤 현상이 생기죠? 전자기 유도 현상, 수력발전, 화력발전, 핵발전소에서 뭐 만드는 거야? 지금 전기에너지 만들어. 그러면 전기에너지는 시간만 있으면 무한대로 만들 수 있죠. 그럼 비교하기 힘드니까 뭘로 전기에너지를 많이 표현해? 일 초당 해당하는 전기에너지인 전력으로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발전소의 초당 이만큼 에너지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발전소 근처에 가깝게 변전소가 하나가 있어요. 우리 그림하고 좀 다르죠. 이게 이제 초고압 변전소라고 보시면 되죠. 전압을 겁나게 높이는데, 그리고 송전선을 따라 우리가 멀리까지 이동해요. 우리가 발전소에서 우리가 뭐 하나의 도시만 가는 게 아니죠. 예를 들면 전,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전주, 그 다음에 익산, 군산 이렇게 다 거쳐간다라는 거예요. 거기 중간중간에 또 라인을 하나 깔아서 우리가 또 대도시로 들어갈 때는 전압을 좀 살짝 낮췄다가 또, 또 한번 낮췄다가 뭐 주상변압기에서도 한 번 더 낮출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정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런 게 아까 우리가 지금 봤던 요 그림, 요 그림을 좀 이해하기 쉽게 송전선이 갑자기 중간에 길죠, 여러분. 발전소에서 가정까지 전달하는데 먼 거리를 송전선을 따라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아직 그림을 다 설명 안 했지만 용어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때 우리는 전류의 열작용이라는 게 발생해요. 니크롬선, 니크롬선이 뭐야? 저항이에요, 저항. 이런 저항에 전류가 흐르면 시간이 지날수록 온도가 점점 높아지며 전류에 의해 뭐가 발생한다? 열이 발생한다. 우리가 전기에너지 측정하는 실험장치도 저항에서 열이 발생하는 거 그거 확인했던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이에요. 근데 이 발생한 열량은 전압과 전류, 시간의 곱으로 주어지는 전기에너지만큼 나타난다. 전기에너지가 많이 사용되면 열도 많이 발생한다. 우리가 봤던 내용이죠. 이때 발생하는 열로 손실되는 초당 전기에너지를 전력이라고 하고 손실전력이라고 이름 붙이죠. 뭔가 빠져나가는 열에너지 형태로 빠져나간 놈이 있다. 자, 송전선의 이 손실전력의 특징은 저항에 비례하고 전류 제곱에 제곱에 비례한다. 그러면 이 말 그대로는 비례하고 비례하니까 이거를 곱하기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래서 손실전력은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항. 그래서 이렇게 식을 나타낸다. 이거는 적당한 암기가 필요하죠. 이제 여기서 질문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적당한 암기를 하기 위해서 이해를 바탕으로 적당한 암기가 필요합니다. 어? 전력은요, 여기 위에서 본 거와 같이 세 가지로 나타낼 수 있어요. 브이아이, 아이제곱 알, R분의 V죠. 근데 사용된 전기에너지는 뭘로 나타낸다고 했죠? R을 통해서 그 저항에서 사용된 전류의 제곱으로 사용된 전기에너지는 R을 바탕으로 쓴다고 했죠. 그럼 두 중에 뭘 써야 되느냐? I제곱 R을 쓴다라는 얘기예요. 선생님, 그러면 R분의 V제곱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좀 문제점이 있어. 문제점. 문제점이 좀 있어요. 무슨 문제점이 있냐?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간단한 설명 볼게요. 송전선은 하나하나에 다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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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이에요. 그 저항에서 뭘 발생한다? 열이 발생해요. 그 열이 발생하는 손실 전력은 I제곱 R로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송전선에 따라 연결된 이 저항은 직렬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직렬 연결 하나하나 구간이 하나하나 저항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이때 발생한 발전소에서 만든 이 전압과 좀 달라요. 왜냐? 이 저항을 지나가기에 필요한 전압이 따로 이만큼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브이아이, 브이투, 브이쓰리가 다 따로따로 걸려요. 그러면 이 저항에서 사용된 전기에너지를 표현하면 알원분의 브이원의 제곱, 알투분의 브이투의 제곱, 점점점점 이걸 다 더해줘야 돼요. 숫자가 굉장히 좀 복잡하겠죠. R분의 V제곱을 쓸 수 있는데 그때 이 V와 이 브이원, 브이투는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뭐 V와 브이원, 브이투는 또 관계식이 또 형성될 수 있지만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손실 전력을 표현한다라는 거는 좀 겁나게 복잡한 식이 등장을 한다라는 거야. 근데 직렬 연결의 특징에서는 이 모든 저항에 지나가는 전류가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가 전부 다 이 보내는 전류하고 똑같아요. 즉 직렬 연결의 특징에서 이 전류를 가지고 표현하는 게 효과적이다라는 거야. 왜? 비교가 쉬우니까. 그래서 적당한 암기, 이렇게 이제 이 관계된 식을 이제 여러분들이 다 정리해가지고 뭐, 어, 탐구 보고서로 작성해도 좀 좋은 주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적당한 암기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아, 직렬 연결이구나. 직렬 연결 지나가는 전류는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변하기 때문에 I를 쓰는 게 유리하구나. 뭔가를 비교하거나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I제곱 R을 쓴다. 요 정도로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손실 전력이 생기는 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안, 안 좋은 거죠. 어렵게 전기에너지 만들었는데 가정까지 전달하는 이 과정에서 이만큼의 손실이 생긴다면 이 손실만큼 뺀 나머지가 가정에 이렇게 도달한다라고 볼 수 있죠. 최대한 손실 전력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줄여야 가정에 도달하는, 그리고 어렵게 만든 전기에너지를 가정에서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손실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요거를 줄이거나 요걸 줄이면 되겠죠. 뭐 전류를 줄이거나 저항을 줄이면 된다. 자, 손실 전력을 줄이는 방법, 송전선의 저항을 줄이거나 또 뭘 줄이면 돼? 여기 해당하는 I, I 값, 즉 전류를 줄여야 한다. 자, 그러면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저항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얘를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밑에 이제 저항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학교 내용도 조금 플러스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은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항은 resistance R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 저항 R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첫 번째 모양에 따라 변합니다. 또 두 번째 재질에 따라 또 변해요. 이 재질부터 먼저 설명해 볼까요? 재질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 그 물질에 갖는 고유한 특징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은이 있고요, 구리가 있고요, 철이 있어요. 얘네들 다 전류가 흐르는 도체예요. 근데 얘네들 흐를 때 각각의 얘네들의 물질이 갖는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은이 전류가 제일 많이 흐르고요, 잘 흐르고요, 철이 좀 덜 흘러요. 다시 얘기해서 전류가 흐르는 걸 방해하는 성질인 이 저항이 철이 가장 크고 그 다음 구리, 그 다음 은이 저항이 가장 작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뭐 은 쓰면 되겠네? 근데 은은 좀 비싸죠. 우리가 어, 우리나라에 깔아놓은 송전선을 다 은으로 교체한다고 생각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네, 물음표입니다. 어쨌든 재질은 따라 특징이 나타나구나. 자, 그 다음 모양. 모양에 따라 어떤 특징이 나타났냐? 자, 모양은 똑같은 물질을 가지고 비교하겠죠. 똑같은 물질인데 모양을 달리하는 거예요. 자, 뭔 차이예요 지금? 이 저항, 길이의 차이죠. 길이가 길면 우리가 사실 전류가 흐른다라는 것은 그 전류는 전자가 반대 방향으로 흐른다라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전자는 뭔가 통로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 통로를 지나가는데 길면 당연히 힘들겠죠. 그래서 길이에 뭐 한다? 비례한다. 자, 그 다음 똑같은 길인데 여러분 통로가 많이 넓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전자가 지나가는데 통로가 넓으면 좀 쉽겠죠. 통로가 좁으면 어렵겠죠. 이 특징을 나타내는 물리는, 물리량은 단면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A라고 나타냅니다. 넓으면 쉽고 좁으면 이 수치가 작으면 저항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 저항을 나타내는 특징이 아, 길이에 따라, 단면적에 따라, 재질에 따라. 그래서 저항은 이렇게 나타내요. 자, 좀 어려운 식인데 이것도 역시 계산하는 문제 안 냅니다. 근데 의미는 알아야 되겠죠. 재질에 따라 다르다. 재질. 자, 이거를 비저항이라고 해요. 뭐냐? 바로 은, 구리, 철을 같은 모양, 얘를 공통으로 두고 기준을 세우는 거죠. 일 미터, 일 미터 제곱에 해당하는 단면적의 저항의 크기, 그걸 비저항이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자, 자, 그 저항의 어떤 비율이라고 보면 되죠. 물질들마다 갖는 저항의 비율. 그 다음에 이런 비저항이 있는데 길이가 길면 또 단면적이 작으면 작을수록 저항은 커진다. 이런 특징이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 손실전력 뭐라고요? I제곱 R이에요. 요 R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면 돼? 길이를 짧게 해주면 되죠. 단면적은 굵게 해주고 또 비저항이 작은 놈을 쓰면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발전소에서, 자, 발전소에서 가정까지 이동을 하는데 거리를 뭔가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 집 옆에 좀 가깝게 발전소를 지으면 짧아지겠죠. 근데 한계가 있죠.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뭔가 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일으킬 수 있고, 발전소가 어, 생산된, 아, 발전소를 건설하는 어떤 장소라는 게 한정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이렉트로 깔면 좀 짧아지겠네요. 길이가. 일직선으로 전선을 깔아요. 그럼 지나가는데 사람이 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통해서 우린 전선을, 송전선을 어디다가 보통 선, 설치하냐. 사람 많이 없는 산을 따라, 산의 능선을 따라, 또는 국도나 고속도로 근처에 사람들이 많이 안 살다 보니 고속도로나 그 다음에 국도 근처에 송전탑을 세워서 송전선을 깔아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자, 은을 쓰면 다 끊어가겠죠. 그래서 이 저항은 사실 좀 한계점이 많이 있어요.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송전선을 까는 방식이나 또 송전선을 쓰는 어떤 물질에 뭔가 새로운 개발이 있지 않는 한 어, 우리가 현재로서는 바꾸기는 좀 힘들고요. 그렇지만 의미는 알아야 되겠죠. 미래는 이 저항이 작은 어떤 물질들을 사용하면 뭔가 효율적으로 바뀔 수는 있겠구나, 이런 생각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단계는 뭐예요? 전류를 줄이는 과정이에요. 전류.
자, 전류를 줄이는 과정을 제가 좀 비유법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비유법. 어떤 비유를 쓰느냐. 자, 전기에너지를 지금 백을 만들었다라고 해볼게요. 백, 백만 원의 값어치예요. 자, 이 백만 원의 값어치를 가정까지 화폐로 이동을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경우는 일만 원이에요. 일만 원짜리를 백 개 들고 가는 방법. 얘는 십만 원짜리를 열 개 들고 가는 방법. 얘는 백만 원짜리를 한 개 들고 가는 방법이에요. 자, 만 원짜리를 백 개 들고 여러분들이 가는데 돌부리에 넘어져요. 돈이 흐트러져요. 다시 줍겠죠? 또 넘어져요. 또 넘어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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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계속 주워왔는데 가정에서 세보니까 한 구십팔 개밖에 없는 거야. 왜? 종이가 많으니까 잊어버릴 확률이 높은 거예요. 자, 근데 백만 원짜리는 그럼 몇 개만 들고 가면 돼요? 한 개만 들고 가면 되죠. 백만 원짜리 한 개 들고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냥 한 손에 꽉 쥐고 가면, 그냥 손을, 손만 꽉 잡고 가면 잊어버릴 확률, 개수가 많은 것보다 적게 갖고 가는 게 잊어버릴 확률이 적겠죠. 결국은 이 만 원권, 일만 원권, 십만 원권, 백만 원권이 있다고 한다면 얘가 결국은 전압을 말하는 거고 이 개수가 전류라고 생각하시면 비유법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전류를 줄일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똑같은 백만 원의 값어치. 자, 어떻게? 한 개로 들고 가는 게 유리하다. 즉 전류를 작게 들고 가는 게 유리하다. 그런데 우리가 또 가정에서는 백만 원짜리 한 방에 쓸 수 없잖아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에너지들, 뭐 우리가 콩나물도 사야 되고 두부도 사야 되고 그걸 백만 원짜리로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천 원짜리 또는 만 원짜리로 다시 환전해야 되겠죠. 그럼 뭐야? 전압을 다시 낮추는 거야. 화폐 단위를 작은 것들을 여러 개 가지고 가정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전압을 높이는 것은 화폐를 가치를 큰 것들을 사용하고 전압을 낮춘다는 얘기는 화폐를 다시 일만 원권, 천 원권으로 사용해서 전류를 많이 나눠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자, 전압을 몇 배? 열 배 했어요. 그러면 비교해봐요. 전류는 십분의 일 배가 되죠. 자, 전압을 백 배 했어요. 그러면 기존에 비해서 얘는 백분의 일이 되죠. 이걸 뭔가 일반화 시킨다면 전압을 n배 높이면 전류는 n분의 일이 되겠죠. 그에 따라 n분의 일을 여기 대입해봐요. 전보다. 그럼 제곱이죠. 아, 손실전력은 N제곱분의 일 배가 되겠구나. 이런 관계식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프린트를 보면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고전압으로 송전하는 까닭, 백만 원짜리 들고 가는 까닭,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송전전압을 높이면 송전할 수 있는 전력을 증가시키면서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가 작아져 송전 발생한 열을 줄여 손실 전력을 줄일 수가 있다. 자, 전압을 N배 높이면 전류를 N분의 일 배가 되면서 손실 전력은 N제곱분의 일 배가 되는 특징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전압을 높이고 전압을 낮추는데 뭔가 활용을 해야 되겠죠? 전압을 높이고 전압을 낮춘다. 전압을 변화시키는 장소 어디였죠? 우리가 위에서 변전소. 변전소에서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 궁금하지 않을까요? 한번 볼까요?